찬송가 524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오늘 최근에 지금 바로가 너무 하나님께 안 가죠? <laughs> 그래서 우리는 빨리 가야 돼. 하나님 앞에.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지체 말고 우리가 빨리 주님 앞에 가길 바랍니다. 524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자, 오늘은 우박이죠, 우박. 근데 이 우박이 그냥 우박이 아니고 불과 함께 내려오는 우박이에요. 그래서 막 그 짐승들을 집에 들여놓지 않는 짐승들, 가축들, 사람까지도 죽이는 그런 우박입니다. 자, <clears throat> 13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언제 갑니까?
동그라미 하세요. 언제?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네, 우리도 남들은 자지만 새벽에 일찍이 일어났죠? 네, 그런 거예요. 사명이 있는 사람은 남보다 일찍이 일어나요. 왜냐하면 사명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렇게 밤에 이렇게 참 하는데 계속 하나님이 자꾸 깨우셔요. 그래서 계속 밤새 지금 월요일 날까지 출애굽기를 좀 만들고 또 사사기도 하고 그래서 계속 말씀 속에 있었는데 이렇게 뭔가 하나님이 필요할 때는요, 이렇게 계속해서 좀 일어나게 나서 그 일을 감당하도록 하신단 말이에요. 자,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14절 시작. 자, 여기 보면은 지금까지는 주로 그래도 가축에게 임했고 악성 종기 정도 났죠. 근데 이번에는 보세요. 너와 내 신하와 내 백성에게 내리죠. 그 다음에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너가 뭐하게? 이번에는 확실하게 그냥 좀 하나님께서 강한 것으로 해서 이렇게 치시겠다는 거예요. 어쩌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끊어지지 않도록 지난번에는 돌림병으로 가축 돌림병, 악성 종기는 죽지는 않잖아요. 그죠? 자, 15절 보세요. 살린 목적이 뭘까요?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하려고. 15절 내가 손을 펴서 시작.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
예, 사람은 안 쳤죠? 가축을 쳤죠. 그죠? 예. 너가 세상에서 뭐 했다? 끊어졌을 거라는 거예요. 끊어졌을 거예요. 근데 내가 너를 뭐 했으면? 세웠다는 것은 살려줬다는 얘기죠. 살려준 목적은 나의 능력을 너에게 보이고 하나님의 이름이 온 천하에 뭐하게 하려고? 전파되게 하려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살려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잘나서 나에게는 아무 상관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목적이 있을 때 하나님은 살려도 주시고 연장도 시켜주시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오늘 내일 보면은요, 내일 이맘때, 내일 이맘때 이런 게 있어요. 이 말은 뭐냐? 지금 말씀하지만 이런 재앙이 언제 임하죠? 내일 임하죠.
내일 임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회개할 수 있는 뭘 주는 거예요? 예, 시간을 주는 거예요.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냥 이렇게 기회를 주시고 뭔가 이렇게 예고하시고 달라지면은 구원할 수 있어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가장 좋은 축복은 기회를 붙잡는 거죠. 그래서 두 강도가 있는데 한 강도는 정말 죽기 직전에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해달라 그랬죠. 기회를 붙잡았죠. 그래서 정말 그 한 강도는 낙원에 가잖아요. 평생 죄밖에 안 지었는데 또 십자가 위에서 죽으니까 착한 일, 선한 일 할 수 있는 게 없죠. 왜 안 그래요? 그러니까 구원은 어떤 우리 어떤 선한 일을 많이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바로 주를 영접하면, 주님을 붙잡으면 구원이 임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전파되게 한다. 17절 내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뭐 하지 않아요? 보내지 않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18절 내일 이맘때면 내가, 여러분 수식어가 있죠. 그냥 우박입니까? 무거운 우박입니까? 무거운 우박. 또 뒤에 보면은 불 내려 그런 게 나오죠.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보통 우박이 아니라 조그만 우박이 아니라 정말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우박이라는 거예요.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처음 보는 뭐 완전 깜짝 놀랄 그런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 19절 여러분 읽으세요. 이제 시작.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의 가축과 그의 들에 있는 것을 모아놓고 사람이나 짐승이나 그들에게 있어서 집에 들어오지 않는 그들에게는 또한 그에게 그것들이.
예, 사람도 뭐 한다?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살려면은 기회를 주시잖아요. 집에 들여놓아서 우박을 피하라는 얘기죠. 자, 20절입니다. 바로의 신하 중에 시작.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게 하였으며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자들은 그의 종들과.
계속. 그래서 어제도 읽었었죠? 두 종류의 사람이 있죠. 그죠? 예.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이 있고, 듣고도 농담으로 여기고 비웃는 사람이 있고.
여러분, 붙잡아야 돼요. 말씀을 붙잡는 사람. 하나님은요, 오늘 수많은 말씀이 임하지만 레마, 오늘 이 새벽에 나에게 이 말씀을 주셨다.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게 돼 있어요. 근데 그냥 뭐 지나가는 걸로 하면은, 그러면 그 인생은 그냥 크로노스의 인생이 흘러 떠내려가는 인생. 그러나 말씀을 붙잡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카이로스의 인생. 정말 이것 때문에 나를 살게 했구나. 이것 때문에 지금 나를 존재하게 했구나. 열매를 맺는 이런 인생이 된단 말이에요. 자, 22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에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자, 그동안은 아론이 했었죠. 근데 얼마 전부터 지금 모세가 하죠. 이것도 뭡니까? 모세가 준비가 안 됐었거든요. 근데 계속 형 아론이 하는 걸 보니까 정말 사실은 모세는 부름을 받았지만 아론은 그런 게 없었잖아요. 모세가 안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대변으로 붙여준 것 뿐이잖아요. 그죠? 그런 자도 귀하게 쓰이잖아요. 그러니까 아하, 내가 이렇게 지팡이를 뜨고 하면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훈련을 통하여서 이제는 그 담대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반복하면요, 처음에는 기도 부탁, 아유 못해요 그러지만 이제 기도 부탁도 대표 기도 같은 것도 이제는 부탁받아도 나도 하나님 앞에 대표해서 기도할 수 있겠다. 내가 임원을 맡아도 되겠다. 훈련이 되면 몇 번 경험하면은 그게 부담이 안 되죠. 여러분, 그러니까 제자는 태어나는 게 아니라 훈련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도 여러분 이걸 자꾸 이렇게 하면은 되어져요. 제가 전에 말했잖아요. 이 건대 학생들이, 의대 학생들이 여기 올 때 걔들이 1시, 2시에 잔대요. 근데 우리 교회에서 새벽마다 제가 여기서 저 식당에서 이렇게 매일 2부 새벽 기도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얘들이 그 시간에 처음에는 일주일이 너무 힘들었대요. 근데 일주일 지나고 열흘 지나니까 목사님 이제는 일찍 자고 새벽에 나와요. <laughs> 그게 습관, 이렇게 체질은 바뀌어지는 거예요. 안 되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좀 불편하지만은 하다 보면은 이것이 생활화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도 정말 붙잡는 자가 돼야 되고, 모세도 정말 아론을 지키다가 이제는 자기가 이제 하게 되는 그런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23절입니다. 모세가 시작. 다시 한번 시작.
여호와께서
그러니까 모세가 한 일은 든 거밖에 없죠. 일은 누가 하셔요? 하나님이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하셔요. 우박을 내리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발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아까 다 나왔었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읽겠습니다. 다 같이 우박이 시작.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의 모든 것을 쳤으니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러나 계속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고센 땅에는 하나님께서는 치지 않죠. 지켜주시죠. 자, 또 보세요. 아유, 그러면 모든 채소가 다 이렇게 우박 맞아 죽었으니까 먹을 게 없겠네요? 아니에요. 성경 보세요. 나온 것만 없어지지 아직 땅 속에 있어서 조금 있다가 싹이 나면 또 먹을 수 있죠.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거기 그 설명이 나와요. 그 뒤에 31절, 31절 다 같이 그때 시작.
그때에 보리는 싹이 나고 상으로 꽃이 피었으므로
예, 삼가 보리는 뭐하죠? 우박에 상했죠. 하지만 32절 그러나 시작. 예, 땅 속에 아직 있었기 때문에 뭐하지 않았어요? 상하지 않았죠. 그렇지만 여러분 이거 말고 이제 자랐어. 그 내일 메뚜기 재앙이 나오죠. 예? 오늘은 이게 좀 자라니까 바로가 어떡합니까? 야, 이제 그것도 땅 속에 나오는 거 먹으면 되지 뭐 안 보내 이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들에 막 이제 우박 끝나고 난 다음에 나와서 막 곡식들이 있었잖아요. 누가 와서 다 먹어버려? 메뚜기가 와서 그냥 다 먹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바로의 생각, 이렇게 바로는 자꾸 뭘 하느냐면요. 아, 요거 다음에는 뭐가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은 그런 생각마저 다 지워버려요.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의 신하들이 뭐라는 줄 알아세요? 바로한테 정말 망한 줄 알라는 거예요. 우리 내일 말씀 10장 보세요. 바로의 신하는 깨닫는데 바로는 못 깨달아요. 10장 7절 이 말씀을 미리 보세요. 때때로 우리가요 어른이고 자녀들 또는 우리가 지금 일하는 사람들 데리고 시킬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도 아는데 주인은 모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임원은 모르는데 회원들은 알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10장 7절입니다. 바로의 신하들이 시작. 그는 누구예요? 바로죠? 응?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애굽 그 이스라엘 사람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뭐하게? 섬기게 하소서. 그래서 신하들이 왕한테, 아니 신의 아들 바로한테, 이제는 바로의 권위가 떨어져 갖고 신하들이 바로한테 대들어요. 지금 보세요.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뭐하나이까? 여러분, 신하들한테 이런 소리 들으면 정말 창피하죠? 아니, 여러분들이 자녀들한테 그런 소리 들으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빨리 분수를 알아야 돼. 고집 부리지 말고 괜히 어른이다, 내가 뭐다, 이것만 가지고 막 누르면 안 된단 말이에요. 깨달아야 돼요. 깨달아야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분별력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자, 이제 다시 돌아가서 아까도 백성 신하들 중에 반은 어떤 사람들은 다 가축과 사람을 우박 피하려고 숨기는 사람이 있었죠. 듣고 순종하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자, 그러나 그러지 않은 사람들은 정말 죽게 되고 모든 걸 잃어버리고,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 이스라엘 백성 있는 고센 땅에는 그런 것이 임하지 않게. 내일도 그래요. 메뚜기도 거기 안 와요. 하나님이 하시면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자, 이러니까 자, 바로가 이제 깜짝 급해졌어요. 급한 거는 바로입니다. 27절 바로가 시작. 다시 시작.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뭐 했다? 범죄했다. 근데 이게 잠깐 위기를 모면하는 그뿐이지 진짜 회개가 아니에요. 그렇죠? 이렇게 했으면은 정말 그 진실로 회개해야 되는데 뒤에 보면은 우박이 딱 그치니까 딱 또 마음이 변하죠. 응? 진실된 회개는 정말 어떤 그치고 나면 감사합니다 하고 또 하나님 내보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더 큰 것을, 응? 조그만 작은 걸로 해야 되는데 더 점점 큰 걸로 막아야 된단 말이에요. 비싼 수업료를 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순종.
회개가 빠를수록 축복이에요. 그 다음에 볼까요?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아유, 뭐 제대로 할 말은 했는데 이게 진심이어야 되는데 진심이 아니니까 문제지. 28절 시작.
여호와께 구하였으니 그의 소리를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계속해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와서 그들의 성에 여호와를 그리하지 않으시고 왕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재앙이 여호와께서
네, 그다음 줄쳐놓으세요. 정말 재앙의 목적은 죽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알게 하는 거예요. 뭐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삶의 현장에서 뭐 복을 받았다, 어떻게 됐다, 어떤 그런 거 보다가는 아, 하나님이 이것까지도 인도하시는구나. 이것도 간섭하시는구나. 여기까지 도와주시는구나. 내가 없으면 하나님은 또 다른 방법으로 피할 길도 주시는구나. 하나님을 알아가야 돼요. 말씀을 알고 진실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계속 삶 속에서 만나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 30절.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 내가 뭐하나이다? 네, 모세는 이미 하나님이 가르쳐줘서 다 알고 있어요. 자, 31절 읽었죠? 이제 33절입니다. 모세가 시작.
모세가 바로를 향하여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성을
계속 시작.
바로가 띠와 우박과 그의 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예, 그친 것을 보고 이렇게 금방 또 변해버리는. 그러니까 이게 인간의 모습. 여러분, 안 되는 사람은 반복해서 분명히 입술로는 고백했는데 행동을 못 바꾼다. 그러니까 그만큼 여러분 습관 잘못된 걸 바꾸기가 쉬운 게 아니죠. 응? 그러나 다니엘과 친구들 보세요. 뜻을 정하니까 알면서도 문을 열어놓죠. 기도하죠. 사자굴에 던지는 걸 알면서도 하잖아요. 그리고 정말 뜻을 정해서 끝까지 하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정말 금방 변질되는 사람이 아니라 그런 걸 알면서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 믿음을 보이고 하나님을 붙잡고 그렇게 사는 우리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정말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뭐 하더라? 꼭 같더라. <laughs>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가 같았다. 자, 그럼 여러분 전체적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사명이 있는 사람은 아침에 일찍이 뭐 한다? 일어난다. 이걸 먼저 깨달으세요. 사명이 있는 사람은 남보다 아침에 일찍이 뭐 한다? 일어난다. 두 번째, 정말 목적, 살려둔 목적은 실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게 하려고 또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는 살려주셨다는, 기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매일 이맘때 이렇게 또 그런 시간을 우리에게도 주시는데 바로는 신하들은 하는데 바로는 끝까지 준비하지 않고 또 아까 바로의 그의 신하와 똑같다. 그런 사람 신하도 있고 다른 신하도 있겠죠. 그 다음 그동안은 아론이 많이 했지만 이제는 훈련되고 모세가 변했죠. 담대해졌죠. 그죠? 그러니까 모세가 직접 이제 막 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도 전에는 못했었는데 이제는 뭐 하는 사람? 담대하게 하는 이렇게 변화된 우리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 고센 땅에 내려요 안 내려요? 네, 하나님은 지켜주세요. 그 다음 적으세요. 시편 121편 6번이나 지킨다는 말이 나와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소다. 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든다 그랬죠. 하나님은 정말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의 출입을 이제부터 영원까지 뭐한다? 지키신다. 그 하나님을 믿고 어디를 가든지 정말 우리가 끝까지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 보혜사 성령님 또는 때로는 내가 힘들면은 구레네 시몬도 보내주세요. 내 대신 그 십자가를 질 수 있는 사람도 보내주시죠. 필요한 사람, 정말 병들었던 에바브로디도도 오죠. 응? 디모데가 자식이 아비에게 한 같이 그 일을 순종하죠. 그죠? 여러분, 오늘 우리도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회개는 형식만 입술로만 하는 게 아니죠. 분명히 바로는 입술로는 회개했는데 웬걸 금방 변하잖아요. 그죠? 이제 이런 모습을 보면서 또 이 우박 때문에 먼저 난 것은 다 없어졌지만 나중에 나올 수 있지만 나중에 나오는 거 먹으려고 생각했는데 웬걸 내일 또 뭐가 나와? 메뚜기 재앙 때문에 다 없어지죠. 그죠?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깨로 살면 안 돼. 그래서 제가 이거 준비하다가요, 주일 설교 준비를 또 다 했어요. 아, 이번에는 우리가 깨로 살면 안 되겠다. 아, 사람은 뭐로 산다고요? 깨로 살잖아요. 자꾸 하나님 보다가는 인간적인 이런 자기 생각으로. 그래서 제가 주일 이렇게 이거 어제 말씀 쭉 보면서 이번 주일 설교를 그걸로 제가 이렇게 준비하게 되었어요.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계속되는 출애굽기 10가지 재앙 계속 진행되는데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 기회를 주신 변화되는 모세의 모습, 또 신앙은 조금씩 달라지지만 끝까지 고집부리는 정말 바로의 그 우둔하고 완악한 모습이 오늘 우리 모습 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 주시옵소서. 열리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열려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을 꽉 붙잡고 맡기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저녁 예배도 수요 예배도 많은 분들이 동참해서 같이 기도하고 새벽을 또 깨우듯이 수요 예배 저녁도 깨워서 같이 공적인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영광 돌리고 아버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는 주를 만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모든 개인의 일들 또 교회의 일들 일일이 축복하여 주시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기름 부으시고 잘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이 르호봇의 복을 주시옵소서. 기근시에 살아가는 성도들 정말 이삭이 받은 복처럼 100배나 얻도록 정말 하나님 마음껏 주를 위해 드릴 수 있는 그런 모든 사업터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시고 자녀들 앞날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